안녕하세요, 서글입니다. 생활 레벨 많이 올리셨나요? 언제적 생활이냐 하실 수 있지만 생활은 여전히 좋은 데카 수급처입니다. 오늘 영상은 최소한의 노력으로 데카를 벌어보는 생활 가이드입니다. 가능하면 편하고 쉽게 데카를 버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집중해야 되는 건 가공시설입니다. 그 중에서 금속, 목재, 옷감, 약품 가공시설에 집중해주세요. 피아노와 의자, 그리고 새로운 최상급 재료들 때문에 중, 상급 재료들이 의외로 잘 팔립니다. 금속 가공은 합금 강괴, 특수 강괴가 잘 팔리며 철광석은 라인할트 오른쪽, 석탄은 라인할트 왼쪽, 동광석은 여신의 뜰에서 쉽게 캘 수 있습니다. 광맥 근처에 가신 뒤 크래프팅, 제작, 아이템, 캠프파이어, 전문 캠프파이어 10개를 눌러주시고 돌멩이를 눌러주신다면 자동으로 광석을 오래 캡니다. 그리고 백동광석은 얼음 협곡에서 크래프팅, 가공, 약품 가공, 마력기 복제, 마력기 뜬 돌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많은 양을 캐실 수 있습니다. 목재 가공은 부드러운 목재가 잘 팔리며 통나무와 상급 통나무는 두갈다알 벌목장에서 황금 풍뎅이를 찍어주시면 자동으로 캐집니다. 또 코렌에서 크래프팅, 가공, 목재 가공, 부드러운 목재, 부드러운 통나무를 찍어주시면 상급 통나무 플러스와 부드러운 통나무를 자동으로 캐실 수 있습니다. 옷감 가공은 상급 옷감과 상급 옷감 플러스가 잘 팔리며 상급 양털은 곱슬양, 상급 양털 플러스는 먹구름 양 옆에서 황금 양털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약품 가공은 깔끔 버섯 진액, 마력 기폭제가 잘 팔립니다. 깔끔 버섯 진액은 뛰어난 회복 물약으로 만들어서 팔아주시면 됩니다. 또 블러디 허브는 키아 던전 근처 약초밭에서 크래프팅, 제작, 아이템, 치명타 비약 10개, 네잎클로버를 찍어주시면 자동으로 많이 캐집니다. 마력 기폭제 재료인 마력 깃든 돌과 반짝이는 이끼 등은 다른 재료를 캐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많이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재료들을 잘 파는 것도 중요합니다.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올린다면 늦게 올린 순서대로 먼저 팔리게 됩니다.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사람이 많은 시간대에 조금씩 올려두시는 게 제일 빨리 파는 방법입니다. 다른 일 하시면서 종종 재료 캐는 거나 생산하는 것만 확인해 주신다면 생각보다 쏠쏠하게 데카가 들어옵니다. 가능하면 자동으로 편하게 캘 수 있는 재료들만 소개시켜드렸고 도구를 5개 정도 만들어서 자동 돌려두시면 생각보다 잘 굴러가실 거예요. 일단 가볍게 생활 입문을 하시고 취향에 맞으시거나 본인만의 노하우가 쌓이신다면 더 품목을 늘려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상 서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